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토트넘과 뉴캐슬 간의 치열했던 프리미어 리그 33라운드 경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뉴캐슬의 홈에서 6-1로 크게 패배한 토트넘에게 이번 경기는 그야말로 복수의 기회였습니다. 그날의 아픔을 잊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나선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결연했습니다. 경기 전 밝은 표정으로 훈련장을 향하던 손흥민 선수와 그의 동료들, 그리고 경기장으로 향하는 그들의 발걸음에서 오늘의 경기에 대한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의 비장한 표정은 이번 경기가 단순한 승점 싸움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은 전술적으로 4-2-3-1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이 포메이션은 중앙에서의 견고함과 공격 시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오가며 상대방의 방어를 흔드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뉴캐슬을 상대로 5골 4도움을 기록하고 있어 그의 발끝에서 또 다시 경기를 결정짓는 득점이 터질지 기대가 모아졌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토트넘은 뉴캐슬의 왼쪽 측면을 강하게 공략하며 경기의 주도권을 잡으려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중원으로 내려와 볼을 받으며 경기를 조율하는 역할을 했으며 그를 향한 뉴캐슬 선수들의 견제는 처음부터 매우 치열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상대팀에게 얼마나 큰 위협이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토트넘과 뉴캐슬의 경기에서 긴장감이 넘치는 몇몇 순간들이 연이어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공격적 전술은 뉴캐슬의 방어망을 흔들기에 충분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발목을 잡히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브랜든 존슨의 빠른 발을 이용한 스피드 공격은 뉴캐슬의 오른쪽 측면을 완벽하게 붕괴시켰습니다. 그의 전진은 택배 같은 크로스로 이어졌고 이는 뉴캐슬 수비진을 크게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베르너가 크로스를 슈팅으로 연결하려 했으나 결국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큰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베르너의 이러한 무력한 모습은 경기장을 아쉬움으로 가득 채웠고 토트넘의 감독 엔젤도 그의 제자들의 무덤덤한 표정에서 깊은 실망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게임은 계속되었고 뉴캐슬의 역습은 토트넘의 수비 라인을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포로의 탄탄한 수비 덕분에 실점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전반 13분까지의 게임에서 토트넘은 78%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경기를 지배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캐슬의 집요한 방어는 경기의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전반 17분 매디슨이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볼을 끌고 오며 상황을 전환했습니다. 그의 미묘한 패스는 믿음을 가진 동료에게 도달했고 그 슈팅은 아쉽게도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이어진 베르나의 연속된 실축은 벨루노를 포함한 토트넘 선수들에게 큰 심리적 압박으로 다가왔고 이들의 실수는 경기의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뻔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골이 아닌 경우에도 팀의 사기와 다음 경기에 대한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경기는 심판의 판정이 변수로 작용하면서 토트넘에게는 힘든 전반전이었습니다. 매디슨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파울 상황에서도 카드가 주어지지 않는 등 심판의 결정들이 토트넘의 리듬을 끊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전반 30분에는 뉴캐슬의 공격수 독일 고든의 강력한 돌파에 밀려 넘어진 토트넘 선수들 사이에서도 심판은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고 그 상황에서 뉴캐슬의 반도 벤이 중심을 무너뜨리며 슈팅으로 연결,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진 플레이에서도 토트넘은 집중력을 잃지 않으려 애썼지만 곧 두 번째 실점을 허용하며 상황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고든은 가짜 패스를 시도한 후 실제로는 반도 벤을 향해 볼을 전달하고 데니의 슈팅은 토트넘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전반 44분에는 고우가 전방으로 침투하던 손흥민에게 스루패스를 시도했지만 손흥민이 이를 받아내기에는 다소 짧았고 상대 수비수 파비앙시오에게 쉽게 차단당했습니다. 후반전에 토트넘은 분명 전반전에 좌절을 딛고 일어서려는 모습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 내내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패스를 지속적으로 풀어주었고 팀 동료들을 독려하는 리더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분노와 열정은 팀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한 노력이었지만 경기는 여전히 토트넘에게 불리하게 흘러갔습니다. 특히 후반 48분에 고로가 부상을 당하면서 로얄이 교체 투입되었고 55분에는 벨루노가 중거리 슛을 시도했지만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52분에는 김아량의 절묘한 패스가 이삭에게 전달되어 박스 안에서의 슈팅이 골로 이어지면서 뉴캐슬은 3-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토트넘 선수들과 팬들에게 더욱 큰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52분경 교체될 때의 모습은 팬들에게도 깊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의 표정에서는 경기와 상황에 대한 무거운 심정이 엿보였으며 이는 팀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토트넘의 감독이 손흥민을 포함한 3명의 선수를 교체하면서 경기의 흐름을 바꾸려 시도했지만 경기는 이미 큰 격차로 인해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팬들의 다양한 반응과 심판에 대한 불만도 이어졌습니다. 많은 경우 심판의 일관성 없는 판정이 경기의 분위기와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는 경기 후의 대화에서도 크게 언급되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심판의 역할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토트넘의 경기에서 불안정한 모습과 실수가 연속되어 팬들 사이에서 강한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기에서의 주요 실수들이 연이어 발생하며 팀의 사기와 전략적 접근에 큰 질문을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결정적인 순간에 골을 넣지 못한 베런스의 실수는 팀 전체의 심리적 압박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교체 결정 역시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경기 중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던 그의 교체는 많은 팬들에게 의문을 남겼으며 토트넘의 전술에 대한 팬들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팀에 미치는 영향력과 그의 경기 내 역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경기의 후반 87분에 발생한 코너킥 상황에서 파비앙쇼의 해결골은 토트넘에게 또 다른 타격이었습니다. 이는 4-0으로 경기가 기울면서 토트넘 팬들의 실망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경기 내내 불안정한 수비와 공격진의 미완성된 모습은 경기 후 분석에서 주요 지적 사항이 될 것입니다.
이번 경기의 패배는 토트넘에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도전이 될 것입니다. 특히 경기에서 보여진 전략적 오류와 선수들의 개별적 실수는 다가오는 경기에서 어떻게 개선될지에 대한 중요한 지점입니다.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이번 경기를 반성하고 실수에서 배우며 팀의 전술과 접근 방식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토트넘의 전략적인 문제점이 또 한 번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뉴캐슬이 선수비 후역습 전략을 통해 토트넘의 공격 패턴을 철저히 분석하고 대응한 결과 경기는 뉴캐슬의 완벽한 승리로 끝났습니다. 베르나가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뉴캐슬의 기세가 더욱 올라가 결국 3-0으로 큰 점수 차이로 토트넘을 누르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의 반복되는 공격 패턴과 예측 가능성은 상대 팀에게 효과적으로 이용될 수 있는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러한 전술적 한계는 토트넘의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에게 새로운 전략과 다양성을 개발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있으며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경기의 토트넘 퍼포먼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을 통해 다양한 관점을 듣고 팀이 어떻게 개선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의 전략적 한계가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뉴캐슬이 토트넘의 공격 패턴을 정확히 읽고 선수비 후역습 전략으로 임하면서 토트넘의 예측 가능한 공격 루트를 완벽히 차단했습니다. 베르나의 골 결정력 부족이 기세를 떨어뜨리는 가운데 뉴캐슬은 이를 틈타 연속 득점에 성공하며 게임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아갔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3-0이라는 큰 점수 차이로 패배하며 경기를 마감했습니다. 이는 토트넘에게 있어 또 다른 심각한 반성의 계기를 제공했으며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은 전략적 다양성과 창의성을 개발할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인식이 명확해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팀의 변화와 개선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경기 후 논란이 되는 팀의 전술과 선수 교체 타이밍에 대해 활발히 토론하며 팀의 미래 전략에 대한 자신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드백은 토트넘의 코칭 스태프에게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으며 팬들의 목소리가 팀의 전략 개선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토트넘에게 필요한 것은 과감한 변화와 새로운 시도입니다. 반복되는 전술로 인해 상대팀에 읽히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토트넘은 더욱 더 경쟁력 있는 리그 상위권 팀들과의 격차를 좁히기 어려울 것입니다. 팀의 전술적 다양성을 증진시키고 선수들의 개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코칭 스태프는 보다 유연한 전략을 모색하고 선수들의 포지션과 역할에 대한 실험을 통해 최적의 조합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분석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